아, 레드불 로마니아스 어, 팀 코리아를 이번에 맡게 된이 남기라고 합니다. 어, 팀 코리아를 만들면서 아, 그리고 내년에 2022년도에 가면서 어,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 과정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아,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지금 어, 돌리고 있고요. 어, 현재는 어, 강규현 선수와 어, 미팅 겸. 강규호 선수 어, 인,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아, 강규호 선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강규호 선수입니다. 자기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규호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하드핸드로를 지금 타고 있으며 루마니아스를 위해서 지금까지 연습하고 있었고 그 꿈을 위해서 지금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루마니아스를 나갔습니다. 또 다른 도전, 계속된 도전을 위해서 다시 또 그렇게 안간다 그러는 로마니스를 다시 가기로 하도록 했습니다. 네네. 일단은 로마니악스가 아, 강교 선수에 대한 뭐 꿈에 대한 도전, 그 다음에 꿈에 대한 꿈의 무대인 것 같습니다. 아저 또한 그꿈이없고요그 꿈을 도전한 사람들을 서포트 하기로 했습니다. 2022년도 로마니악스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그 과정을 좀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을까요? 지금은 일단은 그 접수나 이런 그 통관 그런 거 일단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1월 달부터는 이제 운동과 이제 트레이닝 그게 이제 실시될 예정입니다. 자, 현재 저는 감독으로서 활동을 하고요. 아, 그동안에 로마니아스를 네 번을 나갔다 왔습니다. 네, 아이언 클래스를 세번 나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브런즈 크로스를 한번 나갔다 왔습니다. 자, 아이언 클래스는 8등, 4등, 2등 했고요. 그 다음에 브론즈는 32등인가 했습니다. 그 때, 18년대 같이 나갔을 때, 자, 강규 선수는 그때 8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실버 클래스 나갔을 때, 그때몇등 했나? 52등 했습니다. 네, 했어요. 52등 했습니다. 자, 그만큼 경험이, 자, 저, 저는 4번이고, 강규 선수는 2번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 응원을 하면서 어떻게 훈련할 건지, 그리고, 아, 어, 그동안에 저희 둘이 힘들었었던 게 렌트 바이크를 탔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슈핑을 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자기 바이크를 로마니아로 보냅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바이크에 훈련이 많이 된 상태에서 어, 22년도에는 어, 로마니아스 경기를 나가게 되니까 아마 더 좋은 성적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강교 선수와 그런 뭐 휘핑 문제와 그 다음에 뭐 선수들을 어떻게 훈련을 시킬 거고 제가 또 이제 어떻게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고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좀 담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하는 과정이 아 조금 그래도 옛날보다는 좀 많이 어 철저해졌지만 그래도 좀 어설프긴 합니다. 처음 가는 곳이고 그랬었고 지금은 개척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 둘로서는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좀 가져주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둘뿐만 아니라, 또 저희 또두 명의 또 선수가 있고 또 프레스 안동철이라는 이제 작가도 같이 따라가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팀이 이루어지고 더 커진 그 코리아 팀이 만들어졌으면 합니다. 자 앞으로. 어, 한국 팀들이 더 많은 선수들이 나가면 아마 슈핑 비도 더 줄어들 테고요. 그 다음에 가서도 치료할때더 좋은 곳에서 치료를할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루마니아스는 아침 같은 경우가 한 13도에서 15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우 춥습니다. 또그 때문에 거기에서 도로를 뭐 많이는 많게는 한 시간 못해도 2, 30분 이상 이동하기 때문에 음. 그 추위와 몸이 굳는 그런 체력적인 손모서부터 이게 그 워업이 되지 않는 그런 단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네네 바이크가 스타트로 스타트 라인으로 이동되는 그 지점을 바이크가 아닌 차로 이동해서 같이 이동해서 그렇게 움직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로드에서 아마 그 50km가 아마 에너지가 평소에 쓸 에너지 하루에 쓸 에너지의 반을 이상 반 이상 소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조금 제거를 하면 어, 우리 선수가 확실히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어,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지금 시작한다는 지금 영상을 시작한다는 걸 일단 담기 위해서 왔는데 아 이게 편집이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강현수 선수도 열심히 노력하고요. 저도 이제 같이 하면서 어, 내년에 어떻게 함께할 건지. 아 그다음에 굿 뉴스가 자허스코마나 코리아에서 바이크를 선수가로 제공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오류를 제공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아, 첫 번째로 이렇게 후원을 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자, 출전해서도, 어, 출전하기까지 진짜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인터뷰는 이렇게 마치고요. 자, 오늘 하루 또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